슈가버블의 많은 제품들이 식물 유래 성분 100%로 만들어지기도 했고 재활용이 가능한 용기들을 사용해서 친환경 전문 브랜드로 많이 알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저 또한 아주 큰 자부심을 가지고 슈가버블 제품들을 널리 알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요리가 취미인 사람인데요. 스케줄이 없는 날에는 요리를 정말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슈가버블이 아무래도 코코넛, 옥수수 등으로 만들어져 굉장히 순하더라고요. 거품도 잘 나고 환경 오염에도 부담이 덜해서 아주 기분 좋게 설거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운동을 시작했는데요. 그래서 운동복 빨래가 자주 생기는 편입니다. 그러다 보니 버블 원샷, 프레시 버블을 자주 찾게 되더라고요. 제가 버블 원샷을 선택한 이유는 바로 친환경 대표 세탁 세제라는 점 때문인데요. 지구를 위한 더 나은 선택, 우리의 행복하고 평화로운 일상이 더욱 오랫동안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슈가버블 합시다.